친구들 안녕, 민영이에요. 오늘은 민영이가 과일 모찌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과일 모찌를 민영이가 사가지고 왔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소개해주자면 이건 키위, 이거는 블루베리래요. 여러분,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자몽도 짜잔, 그리고 딸기 짠, 그리고 어, 귤, 귤도 있어요. 짜잔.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저는 딸기 먼저. 음, 맛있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. 음, 음. 얘랑 궁합이 되게 잘 맞고 맛있어요. 이거는 블루베리예요. 블루베리 많이 들어갔다. 음. 블루베리는 음, 그 팥이 많아서 그런지 블루베리 맛은 음, 조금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. 네, 블루베리를 많이 넣어도 그 팥 때문에 네, 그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최고! <laughs> 그다음에 키위. 음. 역시 키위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, 음. 파인애플. 오, 오. 얘는 팥이 들어간 게 아니고 크림치즈가 들어갔어요.
음! 지금, 지금 먹은 건 파인애플이 아니라 메론이에요, 여러분. 제가 몰랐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젓가락 소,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딸기, 딸기는 그때 하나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쌍쌍으로 들어갔어요. 민영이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민, <clears throat> 민영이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민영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럼 민영이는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우리 친구들 안녕!